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군중이 점점 더 모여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수요일날 이제 미사 때 강론을 하면서 조금 길게 하는 이유가 이날 레지오가 많아요. 그래서 레지오 훈화 겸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약간 좀 길게 하겠습니다. 한 45분 정도. 여러분들 요즘 뉴스 많이 보세요? 뉴스 보고 싶으세요? 저는 요즘 뉴스를 보면 그냥 짜증이, 제가 여기 구역장 반장 회의에서 여기 십자가를 하나 달라달라고 얘기가 나와서 저도 좀 아쉬워서 지금 생각 중에 한참 고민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맞는 십자가가 뭐가 있을까 한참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무튼 그 위에서 제가 이제 여기 시골에 그 신부님들이 사용하시는 목공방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제가 좀 정리를 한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공구가 많아요. 그래서 한참 정리를 하는데 그 뭐 여러 가지 정리를 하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물건들이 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요 가까운데 오정동 있잖아요. 그죠? 거기가 공구 상가가 쫙 쭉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거기를 갈 때마다 늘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또 가서 그 앞에 주차를 어떻게 하지? 이 생각이 제일, 제일 문제였거든요. 지금 가잖아요? 정말 널널해요. 그냥 원하는데 어느 곳에든 댈 수 있어요. 예전에는 다른 집 앞에다가 차 대죠? 그러면 뛰어나와가지고 차 대지 말라고 난리 냈거든요. 지금은 아무 말도 안 해요. 왜냐면 없어, 사람이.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엄청 어려워요. 제가 신자 몇 분하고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엄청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라에서 내려와서도 얘기를 한대요. 그런데 온통 뉴스에서 들리는 건 그냥 여러분들, 제가 하나의 인도태평양 전략이라는 거 아세요 혹시? 그 누가 얘기하는 거냐면 일본 애들이, 일본의 극우주의자들. 그러니까 일본이 평화헌법 때문에 전쟁을 못하는 나라잖아요. 그런데 그거 개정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엄청 주장하는 게 인도태평양 전략이에요. 그래서 중국 엄청 약 올려가지고 전쟁 나면 자기네들 전쟁하려고 하는 그 전략이 인도태평양 전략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거기에 무식한 우리 정치인들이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한다, 도와준다 뭐 이런 얘기들 하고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 쏠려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사람들이 애써 찾아보지 않아도 쉽게 접할 수 있게 그 부분에 있어서의 장단점을 쭉 이야기해야 되는 게 언론인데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잖아요. 그죠? 이게 오늘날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문제점이에요. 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지하에서 통곡할 일이에요. 네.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건 아니고 <laughs> 이런 우리나라의 이런 모습들, 제가 그냥 얘기 나온 김에 한마디만 더 할까요? 제가 예전에 있었던 본당에서 아이들이 주일미사를 정말 초등부, 중고등부 애들이 안 빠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예전에 있던 본당. 그래서 그 아이들 안 나온다고 했더니 걔네들 그 우리 둔산동 엄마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걔네들은 공부 못 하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대답이 아니라 그 애들은 행복하지 않잖아요가 대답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저한테 뭐 공부 잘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네? 공부 잘해서 판검사 돼서 지금 저렇게 지랄하고 있는 사람들처럼 되면 좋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공부를 좀 못해도 행복하면 말 그대로 그 아이가 내 삶에 만족하고 그 아이가 정말로 세상 안에서 신앙 안에서 행복하면 그게 우리 엄마 아빠들이 가장 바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대답이 다 잘못됐어요. 그 아이들은 공부를 못하잖아요. 그 아이들은 행복하지 않잖아요. 그랬을 때 제가 할 말이 없는데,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참 잘못된 기준 안에 살고 있구나. 제가 왜 갑자기 이 이야기를 꺼내냐면, 여러분들 오늘 <laughs> 복음에 여러분들 요나의 기적밖에 보여줄 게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요나에 대해서 장황하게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요나, 여러분들 요나 예언서 딱 4장밖에 안 돼요. 읽어보시면 10분이면 다 읽을 수 있는 건데, 저는 요나 예언자만큼 정말로 우리 인간의 모습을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저는 요나 예언자랑 우리들이 상당히 많이 닮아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요나 예언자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로보암 2세 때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 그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이 왕은 무지하게 나쁜 놈, 이 왕은 훌륭한 사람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성경에서 이야기하듯이 훌륭한 사람은 정치를 정말 잘했고 훌륭하지 않은 사람은 정치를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막 엄청 훌륭하다고 칭찬을 했는데 7년 만에 죽었어.
엄청 나쁜 놈이고 정말 정말 이 사람은 안 된다고 그랬는데 42년, 45년씩 통치를 해요. 여러분들 이게 뭔 줄 아세요? 이 구약 성경의 저자들의 관점은 뭐냐면 이 사람이 오로지 하느님께 충실했느냐 충실하지 않았느냐가 중대 목적이었지 정치를 잘했느냐 못했느냐의 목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여로보암 2세, 요나 예언자가 했었던 여로보암 2세 때는 여러분들 엄청나게 잘 나갔던 때예요. 구약 성경 안에서 엄청나게 혼나고 있는 사람이 이 여로보암 2세인데 정치적으로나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목적에서 봤었을 때는 대단히 강성했었던 부분들, 당대에 있어서 아시리아와 속된 표현으로 맞짱을 뜰 수 있었던 시기가 요 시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됐겠어? 가진 자들은 더 엄청 가졌겠죠. 거기에 하느님 야훼 신앙까지 이용하면서 어떻게 점점 더 상층으로 올라갔었던 거예요. 그 모습을 어떻게 요나 예언자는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당대에 활동했던 예언자가 누구예요? 호세아 예언자, 아모스 예언자잖아요. 아모스서 읽어보면 그러잖아요. 네가 뭔데 와서 그래? 그러니까 아모스가 나 아무것도 아니야. 나 돌무화과도 치던 농부였어. 그런데 하느님이 불러서 와서 니네한테 얘기해요 하면서 얘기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부패가 엄청나게 심했던 거예요. 거기에 맞짱을 뜨고 있었던 아시리아라는 그 니느웨라는 것도 엄청나게 부패가 되어 있었던 부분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요나 예언자가 생각을 했겠죠? 나보고 가서 외치래, 회개하라고. 그러면 내가 지금 이스라엘에 가서 외쳐도 시원찮을 마당에 나보고 어딜 가? 니느웨에 가래. 이스라엘의 적이요, 하느님도 모르는 사람들이요, 말 그대로 야훼 신앙과 대척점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 보고 가서 회개하라고 외치라는 거예요. 얘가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안 가지. 우리도 그렇잖아요. 아유, 쟤요? 안 돼요. 쟤는 안 돼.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 우리 이미 판단했어. 요나 예언자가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도망가는 거죠. 도망갑니다. 도망가는데 어떻게? 하느님께서 붙잡잖아요. 붙잡힐 걸 제가 볼 때는 이미 알고 있었던 부분이 아니었겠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요나 예언서에서 각자의 신들에게 기도할 때 요나 예언자만 기도 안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너도 기도해 라고 이야기할 때 야, 다 이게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그러니까 나를 바다에 버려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바다에 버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뭘 것 같아요? 예? 믿죠. 맞아. 요나 예언자는 자기가 바다에 던져져도 살 거라고 이미 알고 있었어. 이미 믿고 있었어. 그리고 어떻게 돼요? 살죠. 그렇죠? 그 큰 물고기가 와서 집어삼켰다고 그러잖아요. 그 큰 물고기가 뭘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절대 절대 정석이 아닙니다. 제가 스킨스쿠버를 하면서 고래상어를 만났거든요. 저는 고래상어다라고 저는 다짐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고래상어를 옆에서 같이 헤엄을 쳐보셔야 돼요. 진짜 대단해요. 입이 여기서부터 이만해요. 진짜 기둥 간격만 해. 예? 정말 그러니까 그냥 말은 그렇다는 얘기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요나 예언자를 하나님께서 회개의 또 기도를 올리잖아요. 그렇죠? 그 결과 어떻게 맨 마지막에 물고기의 배에서 뱉어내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전하고 있어요. 그렇게까지 됐으니 어떻게 합니까? 요나 예언자가 니느웨 갔을 거 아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회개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나 어떻게 건성 건성 건성으로 하는 거예요. 돌아다니는데 3일이나 걸리는 데를 하루 반나절, 그러니까 하루에서도 하루 온종일도 아니에요. 반나절만 가서 야 회개 회개 회개하고 가버렸어. 그죠? 정말 성의 없이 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회개했어요. 그 사람들이. 아래로부터 회개가 됐던 거야. 주민들이 말 그대로 회개하고 자루옷을 입고 베옷을 입고 하니까 어떻게 그것이 정치인들에게까지 올라갔어요. 그 정치인들이 어떻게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 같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총칼로 위협했겠지. 그런데 이 니느웨 사람들은 안 그러고 어떻게 모두 다 해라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조차도 자루옷을 입었는데 어떻게 동물에게까지 베옷을 입히는 어떤 그런 회개의 모습을 보여줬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살아났어요. 그죠? 그러니까 또 어떻게 요나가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 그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그거요. 네, 그 모습을 가지고 말 그대로 요나 예언자가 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성읍 바깥에 나와서 이 성읍이 어떻게나 봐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느님이 요나 예언자를 보고 타이르시는 부분이 쭉 생겨요. 그랬을 때 어떻게 아주까리가 해서 왔다가 아주까리에서 시원한 그늘이 만들어졌다가 하루 만에 쏟아졌을 때 그것에서 불평하는 그 모습의 비유 얘기를 들으면서 쭉 하는데, 더 재밌는 거는 4장 마지막에 어떻게 여기에 앞뒤 구분도 못하는 천치 구분도 못하는 사람이 12만 명이나 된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그냥 다 죽여서 버려야만 되겠느냐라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냥 딱 끝나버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요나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요나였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셨겠어요? 계속 화를 내셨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하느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하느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셨겠습니까? 요나 예언서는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의 부분이 되는 겁니다. 요나 예언서를 쭉 보면 아주 작은 거를 통해 가지고 활동하고 계시는 하느님, 정말 건성으로 한마디 회개하라는 요나 예언자의 그 말 한마디를 통해서 어떻게 30만 명이 넘는 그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를 회개시키고 말 그대로 살리시는 하느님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하느님의 뜻이에요. 이게 우리가 하느님께 희망을 둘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못해도, 아무리 작게 해도, 아무리 살짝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정말 크게 만드시고 크게 보시는 하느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조금 부족해도, 우리의 노력이 좀 부족해도 하느님께 희망을 두는 순간 늘 구원받을 수 있고 늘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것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좀 하네. 크게 하세요. 크게. 알지? 시킨다고 하면 안 되고. 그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작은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그 작은 게 없으면 하느님께서 활동하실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무리 크신 하느님이라도 인간의 응답에 요만큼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물이 99도가 되면 끓지 않듯이 그 1도를 인간이 보태야만 끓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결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 멸망합니다. 회개한 아시리아에 의해서 야훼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이 없어져요. 남유다만 남게 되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우리 회개의 모습입니다. 결국 지속적으로 요나 예언서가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그 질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순시기 동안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해야 될 부분이 아니겠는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더 안으로 들어가면, 자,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한 번쯤 깊게 이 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잘것없고 작지만 드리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을 크게 보시는 그 하느님의 희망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아직도 투덜거리면서 계속 도망치려고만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한 선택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 말씀 기억하시는 하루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